안녕하십니까. 소화전규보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주제는 머신러닝을 이용한 산불 위험도 예측 모델 개발입니다. 저희 모델에서 산불 위험도란 그리드 단위 산불 발생 확률을 의미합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학습에 사용한 데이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모델의 구조와 설계 목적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구축한 산불 위험 예보 서비스를 활용해 예측 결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개발한 모델의 학문적, 실용적 의의와 한계점을 말씀드리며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반적인 모델링 플로우 차트입니다. 수집하 데이, 수집한 데이터는 다음과 같고요. 전처리 과정을 간략히 설명드리며 학습에 어떤 형태로 사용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처리는 기상 요인을 처리하는 프로세스와 지형, 인적 요인을 처리하는 프로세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기상 요인입니다. 먼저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를 활용해 관측 지점별 기온, 습도, 풍속, 강수량 데이터를 크롤링하였습니다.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가 가장 왼쪽의 raw 데이터입니다. 강원도 전역의 산불 위험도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모든 그리드 각각의 기상 관측값이 필요합니다. 반면 로우 데이터는 하단에 보이는 이미지와 같이 특정 지점에서만 관측된, 말하자면 희소행렬과 같은 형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상청에서 사용하는 방법인 아이디더블유 보간법을 활용해 모든 그리드에 대한 관측값을 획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상치와 결측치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지형, 인적 데이터 처리입니다. 왼쪽 로우 데이터를 오른쪽과 같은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픽셀 이미지로 처리해 모델링에 사용하였습니다. 여기 왼쪽 그림의 빨간 점이 산불난 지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포인트의 정보 외에 그 주변 지역의 정보를 반영하고자 일 점 이 킬로미터 곱하기 일 점 이 킬로미터만큼 크롭한 것입니다. 다섯 개의 로우 데이터의 형식은 벡터, 그리고 이미지, 벡, 이, raster 이미지, 위성 이미지 등으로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 과정을 하나의 파이프라인으로 구축해 자동화하였습니다. 파이프라인은 크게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로우 데이터의 형식을 모두 지오티아이에프라는 raster 이미지로 통일합니다. 다음으로 그 데이터들을 동일한 픽셀 크기로 잘라내었습니다. 이때 잘라낸 이미지는 모두 단일 채널로 표현된 흑색조 이미지입니다. 로우 데이터의 표현력을 유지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단일 채널 이미지를 알지비 삼 채널 이미지로 변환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다음과 같은 데이터의 형태로 모델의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모델의 구조입니다. 저희는 씨엔엔 multimodal을 사용했습니다. 정형 데이터는 세 개의 dense층을 가지고 있는 다층 퍼셉트론 모델입니다. 이미지 데이터는 네 개의 convolution 층을 갖고 있는 씨엔엔 모델입니다. 각각의 모델에서 추출된 특징 맵이 하나로 합쳐져 fully connected layer를 통해 최종 결과물이 도출되는 방식입니다.
모델의 학습은 다음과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십 년간 발생한 약 천 개의 강원도 산불과 발생하지 않은 천백 개의 산불 좌표 지점을 활용해 지금까지 전처리 과정을 거치고 방금 설명드린 모델에 트레인 시켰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약 구십 퍼센트의 정확도가 나왔습니다. 예측은 이 프로세스로 진행되었습니다. 강원도 전 지역 일 점 이 킬로미터, 일 점 이 킬로미터 스케일에 기상, 지형, 인적 데이터를 모델에 넣으면 각 그리드별 예측 확률값이 도출됩니다. 저희는 모델 구축을 목적으로 capstone을 진행했는데 저희가 구축한 모델의 결과를 시각화를 통해 쉽게 이해하고 해석하며 활용할 수 있도록 간단한 서비스를 함께 구현했습니다. 저희도 서비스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하나의 케이스에 대해서만 해석하겠습니다. 저희는 기상, 지형, 인적 요인을 하나씩 모델에 반영해가며 단계적으로 모델을 발전시켰는데요. 이제 실제 산불이 발생했던 이십이 년 삼월 사 일에 대한 예측 결과입니다. 바로 자세히 보시면 이제 일 단계 모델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예측 결과이고요. 예측 결과와 변수 간의 관계를 분석해보면 기온이 높고 습도가 낮은, 자, 이제 일반적으로 건조하다고 여겨지는 지역의 위험도가 높게 평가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는 오지 않은 날이고 풍속은 위험도와 비선형적인 관계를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이 단계 모델의 예측 결과입니다. 일 단계 모델보다는 복잡한 구조를 잘 학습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고도 변수와의 관계가 중요해 보이는데 일반적으로 고도가 높을수록 인간의 영향이 작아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식생지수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달리 산불 발생에 비교적 적은 영향을 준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기울기는 고도와 비슷한 양상을 띠기 때문에 고도의 설명으로 대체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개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인적 요인이 반영된 최종 모델 예측 결과입니다. 오른쪽 land use 데이터는 토지 이용 현황을 나타낸 자료인데 붉은색이 주거지, 짙은 녹색이 산지, 옅은 녹색이 농지, 청색이 상, 상업지구입니다. 저희는 이번 개발의 결과로 산불의 발생에 인간의 활동이 큰 영향을 준다고 평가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같은 농경지, 산지더라도 도시 주변에 위치할수록 위험도가 더 높게 예측되었습니다. 어, 다양한 케이스에 대해 예측하면 좋은데 어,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같은 지역이더라도 서로 다른 날짜일 때는 어떻게 예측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피피티 자료를 사용하겠습니다. 어, 다음과 같이 다양한 케이스에 대해서도 신뢰할 만한 예측을 이루어냈다고 생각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산림청에서 제공하는 산불 위험 예보 시스템과도 비교해 보았습니다. 기존에는 어, 기상과 지역 요인만을 활용해 분석하는데 저희는 인적 요인을 함께 반영해 어, 복잡한 구조까지 예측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음 사진을 보시면 비슷한 예측 양상을 보이지만 저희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델 개발의 의의와 한계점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